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111번째 시간입니다. 산상수훈으로는 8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까지 심판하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런 구절입니다. Don't condemn others and God won't condemn you. 다른 사람들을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너가 맘대로 재판장이 되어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너를 선과 악이라고 하는 그 율법으로 판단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God will be as hard on you as you are on others. 너가 다른 사람들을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그렇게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면 하나님이 마찬가지로 너희들에 대하여서도 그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아주 처절하게 그렇게 심판할 거라는 말씀이세요. He will treat you exactly as you treat them. 그렇죠. 우리가 선악의 그 율법의 주체가 되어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확신에 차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 내가 바로 왕이 되어, 내가 바벨론 왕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내 멋대로 내 보기에 옳은 대로 선악의 율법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또 세상을 그렇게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그것을 나의 의로 여긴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게 바로 뿌린 대로 걷는다고 하는 것의 성경적 의미거든요. 너가 다른 사람들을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정죄해 감히 네가 재판장이 되어? 오케이. 그럼 너도 한번 보자. 네가 이 성경을 선악의 율법으로 곡해했는데 그럼 너는 그 선악의 율법을 단 하나도 어기지 않고 행위로서 온전히 행했는지 한번 보자. 근데 만일 단 하나도 어겼으면 너는 불심판이야. 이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You can see the speck in your friend's eyes. 너가 친구 눈에 있는 그 티는 보는데 but you don't notice the log in your own eye. 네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구나. 주님께서 저 위에서 말씀하시죠. 진리를 호라오하지 못하면 그 눈 빼버리라고. 같은 맥락인 거예요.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수건이 벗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야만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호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 모든 율법, 셋이라고 하는 그 율법을 하나라고 하는 진리로 받아서 세 번째 성전으로, 정사각형의 세 번째 성전으로 세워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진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늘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먼저 진리가 되어 내 눈에 있는 그 들보를 먼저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 비늘이 벗겨져야 하는 거예요. 눈을 가리고 있었던 그 수건이 벗겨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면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가 선악의 주체가 되어 네가 하나님이라고 착각에 빠져서 네 멋대로 규정한 선과 악으로 재판장이 되어 다른 사람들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지 말고 네 처지가 지금 어떤지를 봐라. 너는 지금 죽은 거야. 무덤에 지금 장사된 거야. 너가 너를 위해 눈물을 흘리고 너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거야. 그러므로 너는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 그래서 너의 눈을 가리고 있었던 그 비늘, 그 수건이 벗겨지면 네가 비로소 생명나무를 생명나무로 볼 수 있단다. 이전까지는 생명나무를 선악과로 봤지만 그렇게 너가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를 온전하게 생명나무 그 자체로 볼 수 있게 되면 너는 다른 사람 눈에 있는 그 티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수건을 눈을 다 자기의 눈을 가리고 있었던 그 수건, 그 티, 그 비닐을 벗을 수 있도록 네가 도와줄 수 있는 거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선악의 율법으로 정죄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 눈에 있는 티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들보만을 보고 있는 건데 지금 사람들이, 그죠? 그렇지 않으려면 내가 먼저 진리가 되어 내가 나를 먼저 용서할 수 있는 용서의 상태, 구제의 상태, 온전함의 상태, 율법의 완성인 사랑의 상태가 되어야만 내가 다른 사람들을 선과 악으로 정죄하지 않고 그 사람들 눈에 있는 들보를 비로소 빼내줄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같은 얘기를 지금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까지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How can you say, my friend, let me take the speck out of your eye? 응? 지 눈에 티눈도 빼내지 못하면서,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친구여, 내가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빼주겠노라 라고 말할 수 있냐는 거죠. 그렇죠. 나도 진리를 지금 깨닫지 못해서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여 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진리를 전할 수 있어요? 기껏해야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선악의 율법을 가르치고 선동할 뿐인 거죠. 그러면 그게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도 천국문에 안 들어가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도 천국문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천국문을 막고 있는 그런 그게 형국이란 말이에요. 내가 내 스스로를 진리 안에서 용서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선악의 율법으로 그렇게 허구한 날 정죄하고 심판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When you don't see the log in your own eyes, you are nothing but show-offs. 만약에 우리가 그렇다고 하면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가르치고 지적질하고 그렇게 선악의 율법을 행위로서 행해야 뭐 하나님의 복 받는다, 이 땅에서 복 받는다, 그것이 성도의 삶이다, 이런 엉뚱한 말, 악한 말, 술이 섞인 덜 익혀진 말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한다고 하면 그게 바로 show-offs, 배우, 외식하는 자들의 모습이래요. 그러니 first take the log out of your own eye. 네 눈에 들보부터 먼저 빼라는 거예요. Then you can see how to take the speck out of your friend's eye. 그러면 친구의 눈 안에 있는 그 티를 뺄 수 있다는 거예요. 빼줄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얘기죠, 결국은.
내가 먼저 진리가 되라. 진리를 깨달아라. 그 온 율법, 3,000개가 넘는 그 모든 율법은 결국 세 개로 축약이 되는데 그 세 개가 뭐다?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도둑질하지 마. 근데 결국은 이 율법이, 세 개의 율법이 담고 있는 것은 뭐다? 결국 진리라고 하는 사랑이다. 그것을 알고 깨달으면 그게 온전함이고, 그게 바로 내가 용서받는 거고, 그게 바로 율법의 완성이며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제서야 내가 다른 사람들 눈에 있는 들보를 빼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응? 누가 지적질하니까 너나 잘해. 보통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하죠. 그죠? 이거 그런 말씀 아니에요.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아들들로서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내 눈을 가리고 있는 그 들보, 그 수건을 먼저, 그 비닐을 먼저 벗어야 하는 거예요. 내 눈을 막고 있는 그 장막, 그 장막이 먼저 찢어져야 다른 사람 눈에 있는 들보를 내가 빼낼 수 있다, 빼어줄 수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깨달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